새로운 장비, 달라진 실력. 이때까지는 사운드 문제가 있었어요. 어떤 사운드 문제였냐? 이어폰을 쓰고 있었거든요, 지금까지는 게임할 때. 그런데 이 이어폰이 문제가 있어요. 한쪽이 가끔씩 들렸다 안 들렸다 그래. 그런데 이번에 뭘로 바꿨냐? 이번에 이제 또 로지텍에서 협찬을 받아가지고 로지텍 지 사삼삼이라는 헤드폰을 협찬 받았어요. 보이죠? 이 아름다운 때깔. 지금 양쪽 귀로 노랫소리가 아주 청명하게 잘 들리고 있어요. 이번에 로지텍에서 협찬을 받아가지고 이 세트 함께 딱 받았습니다. 로지텍 헤드폰 협찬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말을 하는 날이 언젠간 오겠죠. 네. 어이, 어이, 소리 좋아. 어, 소리 잘 들려. 협곡의 소리가 생생하게 잘 들려 지금. 있을 것 같은데. 쉔 힘들겠다? 보여줘 이거. 쉔 힘들겠다? 걱정 마 임마. 보여줘 한 번 더. 걱정 마라. 나 쉔이다. 지금 이 패기 넘치는 이, 이 채팅 보고서 릴리아가 딱 생각할 거 아니야. 어머, 우리 쉔 든든해. 믿음직스러워. 이러다 쉔한테 반할지도. 아, 고백 곤란.
왠지 모르지만 화가 난다.
아, 아씨. 유치아 곤란. 아, 으. 일로와. <laughs> 말했죠? 바로 그냥 인장! 아니, 좀 전에 나의 세심한 플레이 봤어요? 침착하게
다리우스한테 다가가서 뒷두발로 포탑 한 대 맞춰주는 그림 그림.
그런 계산된 플레이를 한 다음에
다가가가지고 강화큐를 때려주는 그림까지. 이런 게 진짜.
이런 게 진짜 쉔 플레이예요. 아니, 아무나 이런 과감한 플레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슬로우 한번 걸어주고, 자, 이거 사 스택 되기 전에 잡았다, 잡았다. 오히려 좋아. 이거, 이거 안 죽어주기만 하면 되는데? 안 죽어주면 개이득이다, 이거 진짜. 어쩔 수 없지, 그건. 그럼. 씨에스 현재 여섯 개 대 이십오 개. 아니, 이런 압도적인 라인전을 한다고? 다리우스를 상대로? 어이, 후룡룡 니 녀석 쉔을 얼마나 잘하는 거냐고. 아, 이거 그냥 쉔 장인 유튜버로 전향을 해도 어떻게 거기서 품이 나오는 거죠? 아! 아파요. 내가 볼 때 포탑에서 변수 창출해야 돼, 변수 창출. 들어요. 아야!
Hello there.
에이, 모르겠다.
잡았어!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리신 오는 거 보자마자 그냥
그냥 한 놈 포커싱 해가지고 바로 도발 긁어주고 피가 적은 다리우스한테 도발 큐더블유 해가지고 딜 최대한 씹어준 다음에 강화 Q 평평평 하고 나머지는 포탑에게 맡긴다는 이 마인드.
왜 이렇게 잘해? 새로운 장비, 달라진 실력? 이건가? 응, 안 돼. 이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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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야! 나 레드 들고 있어, 임마! 아야, 아파라. 아이, 죽어요, 진짜? 아이, 왜, 왜 정신을 못 차리는 건데? 어? 죽어요! 정신 좀 차리세요, 제발! 나이스. 어? 자, 살린다! 살린다! 그렇지. 진짜 여기서 이 각까지 완벽하게 가준다.
가자 가자.
와! 어, 너무 잘하는데? 이게 바로 새로운 장비 달라진 실력? 아니, 로지텍 헤드셋 지 삼사사의 위... 멈춰! 한 번 더 덤벼봐라. 네가 안 오면 내가 간다, 이놈아! 어휴, 아파라. 응, 아이, 죽어요? Q 돌면 죽어야지, 친구야. 이젠 선도발 걸어도 이긴다고. 이게 왜 이기는 줄 알아요? 로지텍 헤드셋! 이제부터 운영 들어간다. 쉔의 운영. 이 쉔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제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쉔 이거 한타챔처럼 보이는 운영챔이에요, 운영챔. 어?
I'm going to rape you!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어, 잠깐만. 이러면 좀 위험해요. 이거 차라리 반대쪽으로 빠지는 게 나아. 이렇게 되면은. 살려줘! 오! 와! 죽을 뻔했다. 하지만 상대 스킬 다 빨아들임으로써 오히려 이득! 좋았어, 친구들! 아, 든든해, 아주. 어? 어, 이거, 이거거든. 쉔은 애초에 한타챔 아니에요. 위아래 돌아주면서 상대 정신없게 만드는 탱커형 피오라라고요. 이게 탱커형 피오라. 그쵸. 합류는 무조건 궁으로만. 지금 다리우스 내려오고 있죠? 예, 그럼 여기 또 인형, 뭐냐, 인력이 두 명이 들어오는 거라고요, 여기에. 한번 까줘, 이걸로.
죽여버릴 거야!
위로 올라간 척? 얘 땡길 거거든요? 안 죽으면 돼요, 여기서.
Nope.
<laughs> 아니, 어쩌실 건데요? 쉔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뭐야, 얘는. 선생님? 뭐 하세요? 느려져라. 도발. 죽어라. 궁으로 합류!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밑에서 킬 따주고 위에 올라가서 딜러 살려주고. 와, 너무 잘했다 진짜. 뭐야, 바로 뺏겼어 설마? 안 가는 거야? 용이 일 분 느려져라. 어우 야. 아니 이거 이거 사용 우야누 이거 최대한 지켜. 최대한 못 지켜 못 지켜 못 지켜. 이거 하나라도 죽이고 가야 돼요 이거. 아! 통곡의 벽! 씨, 진짜. 아, 씨. 아니, 왜 본대, 아니. 아, 이거 다리우스한테 시간 끌려가지고 궁을 제대로 못 썼어. 차라리 이거, 미드 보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차라리 내가. 일단 미드 한번 봐, 미드 한번 봐. 얘네 지금 다 집으로 간단 말이야, 이러면은. 양자택을 해, 이 새끼들아! 어떻게 할 거야? 용 먹을 거야, 아니면 집 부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laughs> 나 언제 죽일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아! 캐리! 이게 뇌지컬이지. 인정? 인정. 투표 내놔. 어, 뭐야, 투표 없어? 아니, 한 표도 안 준다고 얘들아? 쉔 캐리 라고 얘기를 하면 투표를 주세요.